근데 지구가 무너지면 이 노래 약간 어울릴 것 같아.
아, 뭐라고 하는 거야?
그래요?
나는 이,
이 노래를 들었기 때문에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?
약간 이 노래가 그죠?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<laughs> 너무 강렬해서.
너무 강렬해서.
예.
예.
거기 랩 한 번 해주면 저 근데 가사를 제대로 몰라가지고.
You think you're big boy throwing three stacks? I'ma show you how to ball, you a mismatch.
빅.
어, you think you're big boy throwing three stacks?
어, 좋아.
I'ma show you how to ball, you a mismatch.
Mismatch.
좋아.
Opinionated but I'm.
아.
어.
아, 근데 이게 앉아서 하면 약간 이게 앉아서 하면 약간
백 백 백.
흥이 안 나요?
약간 약간 느낌?
어.
흥 났어요 지금. 고개 움직이는 거 봐요 저 지금.
거기 진짜 멋있어요.
와우, 흥, 흥, 흥.
어.
맞아.
예. 아직도 못해요?
너무 아!
아니야, 이거 좀 이렇게 해줘야 돼. 역시 구겨야 돼.
오,
무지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
야.
오, 오, 오디오 오디오 B가 슈퍼엠 B랑 레인보우 뭔가.
Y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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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어, yes.
예. 아니요, 저 할까요? 아, 형 저 할까요?
마크야.
맨날 카이 형은 아니야 마크야 괜찮아. 괜찮아 마크야 괜찮아. 약간 안 괜찮은데 마크야 괜찮아.